안녕하세요. 들으면 들을수록 행복한 부자가 되는 채널 책 속을 루비다. 오늘은 페이지 투북스에서 펴낸 이 진리가 당신에게 닿기를, 지은이는 돈 미켈 루이스 그리고 돈 호세 루이스입니다. 동의하지 않으면 어떠한 의미도 없다. 우리는 성장기를 보내는 내내 우리 자신, 주위 사람들, 그리고 소속된 사회와 수많은 합의를 맺는다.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합의는 우리가 배운 상징을 내면화하는 우리 자신과 맺는 합의다. 상징들은 우리가 우리 자신에 대해 믿고 있는 것들을 이야기해준다. 우리가 누구여야 하고 우리가 누구여서는 안 되는지를 말하며 무엇이 가능하고 무엇이 불가능한지를 이야기한다. 지식의 목소리는 우리가 아는 모든 것을 이야기한다. 그런데 우리가 아는 것들이 진실인지 진실이 아닌지는 누가 이야기해 줄 수 있을까? 초등학교, 중학교를 다니고 고등학교와 대학교에 진학해 매우 많은 지식을 습득했지만 그 중에 우리가 정말로 알고 있는 것은 무엇일까? 우리는 정말 진실만을 배울까? 절대 그렇지 않다. 우리는 언어를 배우고 상징을 습득할 뿐이다. 그 상징은 의심할 나위 없는 진실이기 때문에 배움의 대상이 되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그것에 동의하기 때문에 진실이 된다. 영국에서 태어난 사람은 영어로 된 상징을 배우고 중국에서 태어난 사람은 중국어로 상징을 배운다. 하지만 영어나 중국어, 스페인어, 독일어, 러시아어 혹은 그 어떤 언어를 배우든 상관없이 상징은 사람들이 의미를 부여하고 그 의미에 동의하기 때문에 가치를 지닌다. 만일 우리가 동의하지 않는다면 그 상징은 가치를 가질 수 없다. 예를 들어 트리라는 단어는 영어를 사용하는 사람들에게 의미를 갖지만 그 단어가 어떤 대상을 뜻한다고 우리가 믿고 동의하지 않는다면 아무런 의미를 갖지 못한다. 당신에게 의미를 가지고 나에게 의미를 가진다면 그것이 우리가 서로를 이해하는 방식이다. 지금 내가 문자를 통해 전하는 이야기를 당신이 이해하는 것도 마음속에서 이루어지는 단어의 의미화 작업에 우리 모두가 합의했기 때문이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그 의미에 완전히 동의한 것은 아니다. 우리는 각각의 단어의 의미를 부여하지만 모두가 똑같은 의미를 부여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이다. 단어가 형성되는 방식을 깊이 고민해 보면 단어에 부여되는 의미는 어떠한 경우에도 실체적인 이유를 갖지 않는다는 사실을 알게 된다. 우리는 필요한 단어를 어딘가에서 구해오지 않는다. 단지 조합할 뿐이다. 인간은 모든 소리와 문자와 기호를 만들어낸다. 우리는 A라는 발음을 들으며 생각한다. 이 소리는 어떤 상징을 표현한 거야. 우리는 소리를 표현하는 상징을 만들었고 그 상징과 소리를 결합해서 의미를 부여한다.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모든 단어는 그렇게 의미를 가지게 되었는데 본래부터 실재하기 때문이 아니고 본래부터 사실이기 때문도 아니다. 그것은 우리는 물론 같은 상징체계를 학습한 다른 모든 사람들과의 합의일 뿐이다. 다른 언어를 사용하는 나라를 여행하다 보면 합의의 힘과 중요성을 즉시 체감하게 된다. 이처럼 합의된 기호가 전혀 다른 프랑스나 러시아, 혹은 튀르키예, 스웨덴 등의 국가에서는 동일한 의미를 갖지 못한다. 만일 우리가 영어를 배운 뒤 중국을 방문한다면 사람들이 대화하는 소리를 들을 수 있겠지만 문장 속 단어 하나도 이해할 수 없을 것이다. 그들의 언어는 우리가 습득한 기호 체계가 아니라서 우리가 의미를 갖지 못하기 때문이다. 많은 것들이 우리에게 낯설 것이며 마치 다른 세상에 도착했다고 느낄 것이다. 그들의 문화를 이해하는 한 가지 방법은 그들이 사용하는 기호, 즉 그들의 언어를 배우는 것이다. 그런데 만일 우리가 새로운 삶의 방식이나 새로운 종교나 철학을 배운다면 이전에 배운 것들과 충돌을 일으킬 수 있다. 새로운 신념이 오랫동안 믿었던 신념과 충돌하면 즉시 다음과 같은 의문이 제기된다. 무엇이 옳고 무엇이 그른가? 전에 배운 것이 옳은가? 아니면 지금 배운 것이 옳은가? 진실은 무엇인가? 진실은 바로 이것이다. 우리가 가진 지식의 전부는 우리가 지각한 것을 이해하고 그것을 표현하기 위해 만들어낸 기호나 단어들에 불과하다는 것. 우리 마음속에 그리고 이 책 모든 페이지의 단어들은 단지 일종의 기호일 뿐이지만 그 기호들은 믿음의 힘을 갖는다. 우리가 일말의 의심 없이 단어들의 의미들을 믿기 때문이다. 그렇게 인간은 상징으로 만들어진 거대한 신념체계를 구성했다. 즉 인간은 지식으로 만들어진 하나의 세상을 만들었다. 그리고 상징 체계에 불과한 것이 지식임에도 우리는 우리가 아는 모든 지식을 총동원하여 우리가 믿는 것들을 정당화한다. 우리는 우선적으로 우리 자신에게 그리고 주변 사람들에게 우리 자신과 우주 전체를 인식하는 방식을 설명하려 한다. 우리가 이 사실을 인정한다면 세상의 온갖 신화와 종교, 철학, 그리고 수많은 신념과 사고방식들이 우리 자신과 다른 사람들 간의 합의에 불과하다는 것을 쉽게 이해할 수 있다. 모든 것은 우리의 창조물이다. 하지만 그 창조물들은 옳은 것일까? 물론 존재하는 모든 것은 옳다. 지구도 옳고 별도 옳고 온 우주도 옳다. 하지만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을 표현하기 위해 사용하는 기호들은 오로지 우리가 그렇게 표현했기 때문에 옳다. 성경에는 하느님과 인간 사이의 관계를 묘사한 아름다운 이야기가 있다. 하느님은 함께 세상을 주유하던 아담에게 사물들을 어떻게 부를 것인지 묻는다.
아담은 눈에 보이는 모든 대상에게 차례차례 이름을 지어준다. 이것은 나무, 저것은 새, 저것은 꽃이라고 부르죠. 그리고 하느님은 아담의 명명에 합의한다. 이 이야기는 상징이 만들어지고 언어의 체계가 성립되는 과정을 보여준다. 모든 것은 합의를 통해 이루어진다. 마치 동전의 양면 같은 것이다. 한 면은 아담이 받아들이는 순수한 지각이고 다른 면은 지각한 대상에 부여한 의미라고 할 수 있다. 한 면이 사실 자체인 지각된 사물이고 다른 면은 개인의 관점이나 사실에 대한 해석이다. 사실에 대한 해석은 주관적인 것이고 우리는 그것을 예술이라고 부른다. 요컨대 과학과 예술은 각각 사실과 그 사실에 대한 우리의 해석이다. 진정한 진리는 생명이 피워내는 창조 행위며 이는 우리 모두에게 나타나는 절대적인 진리다. 사실에 대한 해석은 우리의 창조물이며 합의에 의해 만들어지기 때문에 상대적인 진리다. 이러한 점을 이해할 때 우리는 비로소 인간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다. 모든 인간은 본래 진리를 알도록 태어났기 때문에 언어를 통해서만 진리를 알 수 있는 것은 아니다. 하지만 진리를 표현하기 위해서는 언어를 사용해야 한다. 이때 나타나는 표현들이 우리의 예술이다. 예술은 사실에 머물지 않는다. 우리가 사용하는 단어는 기호고 기호는 단지 진실을 대신하거나 상징화할 뿐이기 때문이다. 예를 들면 우리는 나무라는 기호를 모른다고 해도 나무를 볼 수 있다. 기호가 없으면 우리는 대상만을 직면한다. 그 대상이 실제이고 진리이며 우리는 그것을 인식한다. 우리가 그것을 나무라고 부르는 것은 우리가 인식한 것을 표현하기 위해 예술을 사용하는 것을 의미한다. 우리는 무수히 많은 기호들을 사용하여 나무의 이파리와 색깔을 묘사할 수 있다. 우리는 어떤 나무를 큰 나무로 부를 수도 작은 나무로 부를 수도 있다. 또 멋진 나무나 못생긴 나무라고 부를 수도 있다. 그런데 이러한 명명은 진실일까? 그렇지 않다. 그 나무는 언제나 똑같은 나무일 뿐이다. 나무를 해석하는 일은 나무를 바라보는 우리의 감정 반응에 좌우되고 우리의 감정 반응은 나무 속 나무를 재창조하는 상징화 작용을 통해 생겨난다. 당신이 알고 있는 것처럼 나무에 대한 우리의 해석은 정확한 진리가 아니다. 우리의 해석은 진리의 반영이며 인간 내면에서 일어나는 그 반영을 마음이라고 부른다. 인간의 마음은 가상현실에 지나지 않는다. 그것은 실재하지 않는다. 실재하는 것만이 진실이다. 진실은 누구에게나 진실이다. 하지만 가상현실은 우리 각자의 창조물이다. 그것은 각자의 예술이며 각자에게만 유일한 진실이다.
인간은 누구나 예술가이다. 우리 모두가 그러하다. 모든 기호와 단어들은 예술의 작은 조각들이다. 나는 개인적으로 인간의 내재된 본능에 감사한다. 인간은 언어를 사용하여 마음속에 자신의 가상현실을 창조하는 놀라운 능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다. 그런데 우리가 만드는 가상현실은 진실을 분명히 보여주기도 하지만 완전히 왜곡된 세상을 투사하기도 한다. 어느 쪽이든 모든 것이 예술이다. 우리가 만드는 현실은 우리 각자에게 천국이 될 수도 있고 지옥이 될 수도 있다. 어느 쪽이든 상관없이 그 모두는 예술이다. 무엇이 진실이고 무엇이 허상인지를 논한다고 한다면 논쟁은 그치지 않을 것이다. 진실은 자아를 완성의 길로 이끌고 삶을 평온한 곳으로 인도한다. 진실이 왜곡되면 불필요한 갈등과 고통이 찾아온다. 그리고 이 모든 차이를 만드는 것이 인식이다. 인간은 인식 능력을 가지고 태어난다. 그래서 태생적으로 진실을 감지할 수 있다. 그런데 지식을 쌓기 시작하면서 점차 그 능력을 부정하는 법을 배운다. 알지 못하는 것을 배우고 깨닫지 못하는 것을 습득한다. 언어는 그 자체로 순수한 마법이지만 우리는 그 마법을 사용하여 자신과 자신의 창조물과 자신의 본성을 거스른다. 인식한다는 것은 진실을 보는 눈을 뜨는 것을 의미한다. 진실을 본다는 것은 우리가 믿는 것과 우리가 원하는 것이 아닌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보는 것을 말한다. 인식은 수백만 가지의 가능성의 문을 여는 것이다. 만일 우리가 스스로의 삶을 가꾸는 예술가라는 사실을 안다면 그 모든 가능성 가운데 필요한 선택을 할 수 있다. 갈등은 거짓을 믿는 마음에서 시작된다. 수세기 동안, 심지어 수천 년 동안 인간은 마음속에 선과 악이라는 상반된 존재가 갈등을 일으킨다고 믿었다. 하지만 그것은 사실이 아니다. 선과 악의 갈등은 결과일 뿐 진정한 의미에서의 갈등은 진실과 거짓 사이에 놓여 있다. 진실에는 갈등이 개입할 여지가 없기 때문에 모든 갈등은 거짓의 결과라는 사실을 부인해서는 안 된다. 진실은 스스로를 증명할 필요가 없으며 그것은 우리가 믿든 믿지 않든 존재한다. 거짓은 우리가 만들어낼 때만 존재하고 우리가 그것을 믿을 때만 유지된다. 거짓은 단어의 왜곡이며 메시지에 담긴 의미의 왜곡이다. 그 왜곡은 인간의 마음이 그러하듯 믿음이 반영되어 나타난다. 거짓은 실제가 아닌 우리가 창조한 존재다. 하지만 우리는 거짓에 생명을 불어넣고 마음속 가상현실을 실제하는 현실로 만든다. 내가 십 대였을 때 할아버지께서 이 단순한 진리를 말씀해 주셨다. 하지만 나는 언제나 우리가 어떻게 진리를 알 수 있을까요? 라고 물었기 때문에 그 말씀을 이해하는 데 오랜 시간이 걸렸다.
나는 진실을 이해하기 위해 기호들을 활용했지만 실상 기호라는 것은 진실에 대해 아무것도 말할 수 없다. 진실은 인간이 기호들을 창조하기 전부터 존재했다. 우리는 저마다의 예술가이지만 우리가 표현하는 상징들은 왜곡되기 쉽다. 하지만 중요한 건 왜곡이 아니다. 앞에서 언급한 것처럼 우리가 왜곡된 진실을 믿는 행위가 가장 큰 문제다. 어떤 말은 결백하고 어떤 거짓말은 치명적으로 해롭기 때문이다. 의자가 하나 있다고 가정하자. 그리고 사람들이 언어를 사용해 어떻게 이야기를 덧붙이고 미신을 만들어내는지 생각해보자. 의자에 대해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은 무엇인가? 나무, 금속, 헝겊 등으로 만들어진 어떤 물건이라고 답할 수 있을 것이다. 하지만 우리는 한 가지 설명을 위해 기호들을 사용하고 있을 뿐 그 물체가 정말로 무엇인지는 누구도 알 수 없다. 하지만 우리는 우리 자신을 포함하여 사람들에게 일정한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해 모두에게 권위가 인정된 단어들을 사용한다. 그리고 이렇게 말한다. 이 의자는 못생겼어. 나 이 의자가 싫어. 메시지는 이미 왜곡된 과정을 거쳤지만 이것은 시작에 불과하다. 심지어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을지 모른다. 바보같이 생긴 의자네. 이 의자에 앉는 사람도 바보가 될 것 같아. 누군가가 이 의자에 앉으면 부서질 거고 그럼 그 사람은 엉덩이를 다칠 것이 분명하니까 저 의자는 부숴버려야 해. 그래, 저 의자는 사악한 물건이야. 의자를 규제하는 법부터 만들어야 한다고. 의자가 인간의 해악을 끼친다는 사실을 모든 사람이 알 수 있게 말이야. 지금부터 저 사악한 의자에 접근하는 걸 막아버리겠어. 만일 우리가 이러한 메시지를 전달하면 이를 전해받고 거기에 동의하는 사람은 누구든 사악한 의자를 두려워하기 시작할 것이다. 의자가 두려워 악몽을 꾸기 시작하는 사람도 생겨날 것이다. 사람들은 그 사악한 의자를 편견 가득한 눈으로 바라보게 될 것이며 의자가 사람들을 해치기 전에 자신들이 먼저 의자를 제거해야 한다고 생각할 것이다. 이제 언어만을 사용하여 어떤 일을 할 수 있는지 알게 됐을 것이다. 의자는 단지 하나의 물체일 뿐이고 그 자체로 존재할 뿐이다. 그것은 진실이다. 하지만 우리가 의자를 두고 만들어낸 이야기는 진실이 아니다. 그것은 미신이다. 그것은 왜곡된 메시지고 왜곡된 메시지는 거짓이다. 우리가 만일 그 거짓을 믿지 않으면 아무것도 문제되지 않는다. 하지만 만일 거짓말을 믿고 다른 사람에게도 그 거짓말을 믿도록 강요한다면 그것은 악이라고 부르는 행위가 될 수 있다. 악이라고 부르는 것은 개인의 영향력에 따라 여러 수준으로 구분된다. 어떠한 사람은 거대한 전쟁을 일으켜 수백만 명을 죽음으로 내몬다. 거짓을 신봉하는 어떤 폭군들은 다른 나라를 침공하고 국민들을 학살한다.
이제 우리는 인간의 마음속에 갈등이 생겨나는 이유를 쉽게 이해할 수 있다. 가상현실은 자연에 존재하지 않는 현상으로 오로지 인간의 마음속에서만 생겨난다. 그리고 세상에는 자신의 머릿속에 담긴 기호들을 왜곡하고 그 왜곡된 메시지를 타인에게 전달하는 수십억 명의 인간들이 살아간다. 이것이 인간 세상에서 벌어지고 있는 실제 모습이다. 세상에 전쟁이 존재하는 이유이며 모든 불의와 착취가 존재하는 이유이며 우리가 지옥이라고 부르는 꿈들이 존재하는 이유이자 답이라고 생각한다. 지옥은 거짓으로 가득한 꿈일 뿐이다. 우리의 꿈은 우리가 믿는 것에 의해 형성되며 우리가 믿는 것은 진실일 수도 있고 가상일 수도 있다는 점을 기억해야 한다. 진실은 우리를 진정성으로 이끌고 행복으로 안내한다. 거짓은 우리를 분열시키고 고통과 비극으로 안내한다. 진리를 믿는 자는 천국에 거하지만 거짓을 믿는 자는 지옥에 떨어진다. 우리는 사망한 이후에만 천국이나 지옥에 도착하는 것이 아니다. 천국은 우리의 주변에 얼마든지 있으며 지옥도 우리 주변에 널려 있다. 천국은 하나의 관점이자 마음의 상태다. 그것은 지옥도 마찬가지다. 당신이 내일 아침에 십사 세기 유럽의 어느 도시에서 눈을 떴다고 가정해보자. 그런데 지금 알고 있는 것과 믿고 있는 지식들을 모두 가지고 있다면 그 시대 사람들이 당신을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판단할까? 그들은 날마다 목욕을 하는 당신을 재판에 넘길 것이다. 당신이 가진 지식은 그들의 지식을 위협할 것이다. 마녀로 몰려 고발되기까지는 시간이 얼마나 걸릴까? 사람들은 당신을 고문하여 당신이 마녀라는 자백을 받아내려 할 것이다. 그리고 마침내는 당신이 가진 지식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당신의 목숨까지 빼앗으려 할 것이다. 당시의 사람들이 미신이 횡행하던 시대를 살았다는 사실을 당신은 알고 있을 것이다. 그들이 주장했던 것들은 대부분 허황된 이야기였고 이 사실은 당신도 쉽게 알 수 있다. 그러나 당신이 지금 가지고 있는 지식은 그들에게 화근일 뿐이다. 당시의 사람들은 자신들의 믿음이 미신에 불과하다는 사실을 알지 못했으며 자신들의 생활 방식을 전적으로 옳다고 믿었다. 그들은 다른 지식을 배운 적이 없기 때문에 다른 세상을 알 수도 없었다. 그렇다면 당신이 가진 당신 자신에 대한 믿음도 어쩐지 오래전 사람들이 그랬던 것처럼 미신으로 가득 차 있을지도 모른다. 지금부터 칠, 팔 세기가 지난 미래의 세상을 살던 어떤 사람이 지금 세상으로 건너와 우리가 우리 자신에게 가지고 있는 생각들을 들여다본다고 가정해보자. 우리가 자신의 신체와 소통하는 방식은 칠백 년 전만큼은 아니라 할지라도 여전히 야만적일 것이다. 우리의 신체는 우리에게 전적으로 충성하지만 우리는 우리의 신체를 함부로 판단하고 있을 것이며 심지어 학대도 서슴지 않을 것이다.
우리는 우리의 혈맹국을 적대시하고 있는 셈이다. 오늘날 우리 사회는 텔레비전과 영화, 패션 잡지 등 미디어에서 접하는 이미지처럼 타인에게 매력적으로 보여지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한다. 만일 우리가 이러한 이미지에 부합하는 충분한 매력을 가지고 있지 않다고 생각한다면 그것은 우리가 거짓을 믿고 있기 때문이며 진실을 거부하고 우리 자신을 적대시하는 언어를 내면화하고 있기 때문이다. 미디어를 통제하는 사람들은 우리가 무엇을 믿고 무엇을 입고 무엇을 먹을지 알려주며 자신들이 원하는 방식으로 우리를 꼭두각시처럼 조종한다. 우리가 누군가를 미워하기를 원하면 험담을 퍼뜨린다. 그러면 그 거짓의 언어는 마법을 부리기 시작한다. 꼭두각시가 되기를 거부할 때 우리는 우리의 삶이 거짓과 미신에 의해 조종되어 왔다는 사실을 깨닫게 된다. 미래에서 온 사람들이 우리가 가진 미신을 어떻게 상상할지 한번 생각해보라. 만일 인류가 자신을 포함하여 창조된 모든 것이 완전하다고 믿었다면 누군가가 믿는 신념을 구실로 그 사람을 십자가에 못 박을 수 있었을까? 무엇이 진실이고 무엇이 거짓인가? 강조하건대 이를 통한 자각은 매우 중요하다. 진실은 말이나 지식을 통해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다. 하지만 거짓은 그런 방식으로 만들어져 세상을 수많은 지식으로 뒤덮는다. 우리는 허다한 거짓을 믿는다. 자각이 부족하기 때문이다. 우리는 진실을 무시하고 진실을 보지 못한다. 우리는 세상에 길들면서 많은 지식을 축적한다. 하지만 그 지식들은 안개로 둘러싸인 벽과도 같아서 그 너머에 있는 진실을 자각하지 못하게 한다. 우리는 보고 싶은 것만 보고 듣고 싶은 것만 듣는다. 우리의 신념체계는 우리가 믿는 것을 보여주는 거울과도 같다. 우리는 생애 전체를 통해 지식을 쌓으며 수많은 거짓을 배우기 때문에 그 거짓의 총체는 매우 견고하다. 우리는 생각을 하고 생각한 그것을 다시 믿기 때문에 믿음의 구조는 한층 더 견고해진다. 우리가 믿는 것이 절대적인 진리라고 여기기 때문에 그 진리가 상대적이라거나 가상의 현실일 수 있다는 생각을 하지 못한다. 이러한 신념은 어떤 종류의 진실과도 가깝지 않지만 자각 없이 얻을 수 있는 가장 손쉬운 지식이다. 이러한 성찰을 통해 우리는 세 번째 지혜에 도달할 수 있다. 함부로 추측하지 마라. 어떤 것을 추측하는 것은 갈등을 부르는 일과도 같다. 추측은 대부분 진실이 아니기 때문이다. 그것들은 소설일 뿐이다. 우리가 만드는 가장 큰 추측은 가상현실의 모든 것이 진실일 거라 믿는 것이며 또 다른 흔한 추측은 타인이 창조한 가상현실이 모두 진실이라는 믿음이다. 당신은 이제 가상현실 속의 어떤 것도 진실이 아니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우리는 자각을 통해 스스로 만든 가상현실을 인식할 수 있고 그것이 얼마나 쉽게 만들어지는지도 알 수 있다. 인간은 상상력이라는 막강한 힘을 가졌는데 그것은 너무도 강력해 수많은 생각과 이야기들을 창조해낼 수 있다. 우리는 누구나 머릿속에 축적한 자신들의 기호에 귀를 기울인다. 사람들이 무엇을 하는지, 무엇을 생각하는지, 우리 자신에 대해 어떤 이야기하는지를 상상하고 그 상상 속에서 자신의 꿈을 만들어낸다. 우리 자신에게만 진실일 뿐인 스스로 창조한 이야기들을 세상의 진실이라고 믿는다. 하나의 추측은 또 다른 추측으로 이어진다. 우리는 성급히 결론 내리고 그 이야기를 개인적으로 해석한다. 그런 뒤 타인을 비난하고 자신이 추측한 것을 정당화하기 위해 타인을 험담하기 시작한다. 당연한 일이지만 험담함으로써 왜곡된 메시지는 더욱 왜곡된다. 함부로 추측하고 그것을 개인적으로 해석하는 것은 이 세상을 지옥으로 만드는 시발점이 된다. 모든 갈등은 여기에서 시작되는데 그 이유를 이해하기란 어렵지 않다. 추측은 우리가 스스로에게 하는 거짓말일 뿐이다. 어떤 것이 사실인지 아닌지를 쉽게 알 수 없기 때문에 추측은 한편의 드라마를 만들어내는 것과 같다. 당신이 당신 자신에게 말하는 것의 대부분이 추측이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한다. 부모라면 자녀에 대해 추측하는 일이 얼마나 쉬운지 이해할 것이다. 밤 늦은 시간까지 딸이 귀가하지 않고 있다고 예를 들어보자. 당신은 파티에 갔던 딸이 지금쯤 집에 돌아왔어야 한다고 생각한다. 당신은 그때부터 최악의 상황을 상상하기 시작한다. 추측하기 시작한 것이다. 상상할 수 있는 너무나 많은 생각이 떠오르면서 당신은 머릿속에서 하나의 심각한 시나리오를 만들기 시작한다. 딸에게 무슨 일이 생긴 거야. 경찰에 연락해야 할지도 모르겠어. 그리고 십 분 뒤 딸이 함박웃음을 지으며 귀가한다. 진실이 밝혀지고 모든 거짓들이 사라지면 당신은 아무 이유 없이 스스로를 괴롭히고 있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된다. 그러니 추측하지 마라. 모든 것을 개인적인 잘못으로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당신은 타인과의 관계 맺음에 대해 면역을 가질 수 있다. 또 추측하지 않는다면 지식의 목소리를 대하거나 소위 사유를 하는 데 있어서 자기 자신과의 관계에 대해 면역을 갖게 된다. 추측하는 것은 생각의 작용이다. 우리는 지나치게 많은 생각을 하고 그 생각은 추측으로 이어진다. 만약에 라는 의무로 시작하는 의심만으로도 우리는 자신의 삶의 거대한 드라마를 창조할 수 있다. 우리는 누구나 많은 생각과 의문들 가운데서 살아가는데 그 생각들은 필연적으로 공포를 부른다. 머릿속에서 왜곡되는 그 모든 생각과 상징들을 우리는 통제할 수 없다. 만일 우리가 그러한 생각들을 잠시 멈추고 스스로에게 아무것도 설명하려고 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어떤 대상도 추측하지 않게 된다.
인간은 세상 모든 것들을 설명하고 정당화하고자 하는 욕구를 가졌다. 그래서 지식이 필요하고 알고자 하는 우리의 욕구를 채우기 위해 추측한다. 지식의 사실 여부는 그다지 신경 쓰지 않는다. 그것이 진실이든 허구든 상관없이 우리는 우리가 믿는 것을 백 퍼센트로 믿고 또 믿는다. 그 지식이 있는 것만으로 우리는 안전하다고 느끼기 때문이다. 인간의 내면에는 스스로의 마음으로 해결되지 않는 무수히도 많은 의문들이 놓여 있다. 그리고 그 의문들에 대한 답을 갈구한다. 그런데 우리는 그 의문에 대한 답을 구하면서 질문을 응시하는 대신 추측을 한다. 만일 우리가 진심으로 질문을 던진다면 추측할 필요가 없다. 질문을 던지고 이를 명확히 해결하는 편이 언제나 옳다. 만일 우리가 추측을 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진실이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닌 진실 자체에 집중할 수 있다. 그렇게 되면 우리가 보고 싶은 인생이 아닌 있는 그대로의 인생을 바라보게 된다. 뒤에서 언급하겠지만 우리가 추측하는 데 힘을 쏟지 않는다면 거기에 소비되었을 믿음의 힘은 우리 자신에게로 돌아온다. 추측하는 데 소모된 모든 힘을 회복한다면 우리는 그 힘을 사용하여 새로운 꿈, 즉 자기 자신의 천국을 만들 수 있다. 그러므로 추측하지 마라.